안녕하세요. 신디니트입니다. 일구칠삼 번하고 하늘색 솔잎사하고 같이 떠봤습니다. 이 실은 약간 슬라브사예요. 그러니까 굵어졌다가 예, 이렇게 또 가늘어졌다가 그런 실이라서 뜨게 되면 지금처럼 이 결이 이렇게 굵은 부분 그리고 이렇게 가는 부분이 같이 나옵니다. 저는 팔 밀리미터로 떴는데 구 밀리미터까지 사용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근데 반짝이가 들어가서 너무 예쁩니다. 제가 더 많이 떠볼까 하다가 예, 뭐 이거 떠보나 마나 예뻐서 그냥 요 정도만 떠봤거든요. 예, 확실히 반짝이가 들어가면 훨씬 예쁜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가디건 같은 거 뜨면 예쁠 것 같아요. 그 브이넥 가디건 있잖아요. 좀 깊이 파 있는 가디건, 예, 그런 디자인의 가디건을 뜨면 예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